이 시간 말씀을 통해 친구들의 신앙이 뽀짝 뽀짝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때 세바와 살문나는 약 일만 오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갈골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동쪽 지방 사람들의 군대 가운데 십이만 명의 군사들이 쓰러진 뒤 살아남은 사람들 전부였습니다. 기드온은 노바와 욕브하 동쪽 천막에 사는 사람들의 길을 따라 올라가서 그 군대가 방심한 사이에 공격했습니다. 세바와 살문나는 도망쳤지만 기드온은 그들을 추격했습니다. 그는 미디안의 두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모든 군대를 무찔렀습니다. 그리하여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헤레스 고갯길의 전쟁터에서 돌아왔습니다. 세바와 살문나가 말했습니다. 남자라면 자신의 용맹을 보이는 법이니 당신이 직접 일어나 우리를 상대해 보시오. 그러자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 그들의 낙타 목에 달려있던 장신구들을 떼어 가져갔습니다. 아멘. 잠시 영상을 멈추고 친구들이 두 번 더 천천히 읽어보아요. 미디안의 두 왕인 세바와 살문나가 이끈 십삼만 오천 명의 군사들 중 약 만 오천 명의 군사만 기드온과의 전쟁에서 살아남았어요. 기드온은 미디안 군대가 방심한 틈을 타서 그들을 공격해 미디안의 두 왕을 붙잡았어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기드온을 돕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기드온과 기드온의 용사가 미디안의 모든 군사와 왕들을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결국 승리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힘센 미디안 군대를 무찌르고 승리했어요. 함께 말씀 찰칵 해보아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처음에 미디안 군사 몇 명과 맞서 싸웠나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많은 군대와 싸워서 이긴 승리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을 다시 살펴보며 답을 적어보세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처음에 미디안 군사 십삼만 오천 명과 맞서 싸웠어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많은 군대와 싸워서 이긴 승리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말씀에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계세요. 요즘 친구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는 무엇인가요? 그 문제를 잘 이겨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길 원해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그 문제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드온과 삼백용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여러 어려움과 상황들, 문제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저희가 여러 어려움을 겪, 겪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